자, 여기서 이제 그림을 한번 그려보면 여기 X축 그리고 Y축. 자, 여기서는 이제 Y축과의 교점을 A, 그리고 꼭지점 B의 좌표를 B의 Y좌표만 사로 알려줬네. 자, 그럼 일단은 이 그림이 조금 구체적으로 그려지려면 일단은 이 이 차 함수식 요거식이 꼭지점의 좌표가 드러나는 상태로 바꿔줄 필요가 있어. 자, 그러면 그 식을 바꿔보자. 먼저 최고차항의 계수 A로 묶어버리면 x제곱, 일 차항은 이엑스가 나오게 되고, 그럼 여기에 필요한 상수항, 완전제곱식이 되기 위해 필요한 상수항은 플러스 일이야. 그 원래 없었던 플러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일도 적어야 하는데 이 마이너스 일은 괄호 밖으로 나가버리면 되니까 a랑 곱해져서 마이너스 a가 되겠지. 그리고 원래 있었던 상수항 b. 자, 그럼 이제 그 다음 단계로 결국 식이 최종적으로 정리가 될 텐데 x 플러스 일의 완전 제곱식이 되고 뒤에는 똑같이 붙게 돼. 그럼 이제 이 꼭지점 좌표, 꼭지점 좌표는 지금 b라고 말했는데 꼭지점의 좌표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a 플러스 b라고 말할 수 있어. 자, 그런데 이제 문제 힌트에서 꼭지점 b의 y좌표가 사라는 걸 알려줬으니까 이 b좌표는 더 정확하게 알 수 있었던 거지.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일, 사. 그럼 이제 그림 그릴 때 마이너스 일, 사라는 지점을 뭐 대략 요 정도 찍어가지고 b 자리다, 마이너스 일, 사다 요렇게 일단 체크할 수 있고, 자, 그리고 이제 그림을 대강 그려주는 상황이 왔는데, 자, 문제 조건에 a가 음수라는 걸 알려줬으니까 그래프는 위로 볼록하게 그려져야 돼. 그래서 뭐 대략 그래프가 뭐 이런 식으로 그려져야 되는데, 그럼 이제 자연스럽게 y축과 만나는 점의 좌표는 b좌표보다 아래쪽에 있어야겠지. 그럼 아래쪽은 여기 양수 자리에 있을 수도 있고 여기에 음수 자리에 있을 수도 있는데, 한번 양수였다라는 가정으로 먼저 그림을 그려볼게. 그럼 이제 원점이랑 삼각형을 그려줘야 하니까 요렇게 요렇게 어, 요런 삼각형이 그려졌어. 자, 그럼 이제 이 삼각형은 당연히 밑변 역할 해야 하는 부분은 요거 길이가 돼야 돼. 이쪽이 밑변이 돼야 하고, 그럼 높이는 여기가 이제 꼭대기 지점이니까 요만큼이 이제 높이가 되지. 그럼 이제 이 높이는 B좌표의 마이너스 일, X좌표값 마이너스 일에 의해서 이 삼각형의 높이는 일이 되는 거야. 자, 근데 문제 조건에서 삼각형의 넓이를 지금 사라고 말을 해줬단 말이야. 넓이를 사. 그럼 여기에서 높이가 일인 상황에서 밑변의 길이는 반드시 팔이 돼야 돼. 어, 그런데 이제 그림이 좀 이상하지. 요 좌표를 분명 B좌표보다 아래쪽에 찍었으면은 요거 밑변 역할을 할 수 있는 길이는 사보다 반드시 작은 숫자밖에 못 오는 거야. 그런데 반드시 밑변의 길이는 팔이었어야 하니까 이 그림은 성립할 수 없는 그림이 돼버렸어. 그러니까 즉 저 y축과의 교점에 해당하는 A 좌표는 반드시 음수 쪽, 뭐 여기 음수 쪽에 가서 찍혀야 돼. 자, 여기 좀 밑에 넉넉하게 내려가서 찍어보면 이제 삼각형은 요렇게 그려지겠지. 뭐 요런 삼각형이 그려져. 그럼 이제 이 삼각형도 마찬가지 여기가 이제 밑변 역할을 해야 되고 높이는 여기서처럼 똑같이 일이지. 그럼 이 밑변이 길이가 팔이 돼줘야 돼. 그럼 이제 이 좌표 값은 영, 마이너스 팔이다 라는 거를 확인할 수 있게 됐던 거야. 자, 원래 이 차 함수식 처음 알려준 식이 요런 상태의 식이었으니까 b값은 여기 좌표에서 마이너스 팔로 나오게 된 거야. 그럼 b는 마이너스 팔이라는 조건을 일단 하나 알아냈고, 여기 아까 b좌표, 꼭지점의 좌표가 식을 변형했을 때 마이너스 a 플러스 b로 나왔고 문제 조건에서 y좌표를 사라고 알려줬으니까 요거 식이 또 성립이 됐지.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일 단계에서 b값을 마이너스 팔이라고 알아냈으니 이제 요거 정리하면 a값까지도 나오게 되지. a는 마이너스 십이. 그래서 문제의 최종 목표에 해당하는 a 플러스 b는 마이너스 십이와 마이너스 팔의 합으로 최종적으로 마이너스 이십이 나와주면 돼. 자, 그 다음 문제도 마찬가지 뭐 좌표평면에 그림을 그려야 되는 거니까 좌표평면을 좀 큼직하게 그려보자. 음, X축, 어, Y축. 조금 삐딱한가? 다시. 음. 자, 그리고 이제 여기서는 이제 그림을 찾아야 되는데 일단 첫 번째 조건 원점을 지난다. 여기 점을 지나는 그림이 있어야 하고 꼭지점 A가 사, 사분면에 있대. 그럼 여기 어딘가에 찍혀야 돼. 어, 그럼 이제 그림의 대충 형태가 예상돼. 뭐 이렇게 그려져 가지고는 절대로 이 원점을 지날 수 없겠지. 여기서는 그거 볼록한 방향이 아래쪽으로 향했어야 돼. 자, 그러면 아래쪽으로 향하게 그림을 대충 그려보면 어, 요렇게. 자, 그럼 꼭지점을 이쪽으로 조금 옮겨 놓자. 그럼 이제 요 꼭지점 좌표를 이제 A라고 할 수 있었고, 자, 그 다음 문제 조건을 표시해 보면 B는 마이너스 육, 영이야. 그럼 뭐 요거는 뭐 이쯤 간다라고 치자. 요거가, 요거가 B 좌표가 되고 마이너스 육, 영. 자, 그 다음 이제 조건은 선분 에이비. A 지점과 B 지점을 찾았으니까 이 둘을 이어줘야 되겠네. 그럼 요렇게 선분 에이비를 만들었을 때 Y축과의 교점, 이 지점이 되겠지. 요 지점의 C 좌표 값이 영, 마이너스 사래.
음, 자, 그럼 이제 여기서 이제 삼각형이 두 개가 그려지게 돼. 먼저 원점 O, 그리고 원점 O랑 비씨, 오비씨, 원점 O랑 B랑 C를 이어주는 요 파란색 삼각형, 그리고 음, 오에이씨, 오에이씨, 어, 여기 그려지는 요 빨간색 삼각형, 요 두 삼각형을 찾을 수 있고, 어, 오비씨가 오에이씨의 두 배래. 그러니까 즉 파란색이 지금 두 배인 상태라는 거잖아. 자, 그럼 이 두 삼각형은 결국 요거 길이를 둘 다 밑변으로 가지는 상태에서 파란색 삼각형은 이 높이가 육이 되지. 그러면 이제 빨간색 삼각형은 결국 파란색 삼각형의 넓이의 절반이 돼야 하는 거니까 이 빨간색 삼각형의 높이 역할을 할 수 있는 선분은 요거 선이잖아. 그럼 요거 선은 파란색 삼각형 높이의 절반에 해당하는 삼이 돼줘야 돼. 어, 그러면 이제 A 좌표가 하나도 없었는데 A 좌표의 X 좌표 값 삼을 일단 알아낼 수 있었던 거야. 자, 근데 이제 아직 해결이 안 된 것이 결국 여기 Y 좌표 값이 아직 비어져 있어. 여기서 이제 써먹어야 할 개념이 일 차 함수 개념이야. 자, 여기서는 이제 삼각형 때문에 좀 헷갈리니까 조금 지워놔 보자. 음, 삼각형을 없애놓은 상태에서 자, 아까 A 좌표의 X 좌표 값은 삼으로 찾아놨었고, 자, 그러니까 즉 이 선에 주-, 집중해야 돼. 이제 요거 선. 자, 요거 선은 결국 B랑 C, B랑 C라는 지점을 지나면서 좌표가 두 개가 정확하니까 사실 일 차 함수식을 정확하게 알아낼 수 있어. 그런데 이제 그걸 굳이 그렇게까지 정확하게 안 알아내도 지금 A는 여기를 구할 수 있는데 기울기만 생각해 보면 돼. 자, 기울기는 X 증가량분의 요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이 되잖아. 그러면 요거 X 증가량이 여기서 육이지. Y 증가량은 마이너스 사야. 그럼 이제 C점에서 A점으로 넘어갈 때의 X 증가량, 어, 요거는 삼이라고 찾았었지. 그럼 여기서 이제 찾아야 할 Y 증가량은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야. 그럼 즉 C좌표 마이너스 사에서 A좌표로 넘어갈 때 마이너스 이가 적용될 테니까 A좌표, Y좌표 값은 마이너스 육이라는 거를 알아낼 수 있었던 거야. 자, 그럼 이제 사실 식 이제 다 나왔어. 이 차 함수식 A는 아직 구하지 않은 상태지만 꼭지점 좌표를 삼, 마이너스 육으로 찾았으니까 식을 요렇게 둘 수 있고, 자, 문제 조건에서 원점을 지난다라는 말을 했으니까 영, 영을 여기 식에 대입해주면 돼. 그럼 여기는 결국 마이너스 삼의 제곱으로 넘어가니까 영은 구 에이 마이너스 육이다. 그럼 여기서 찾을 수 있는 a 값은 삼분의 이가 되겠네. 그럼 이제 식 완성. 이제 뭐 거의 끝까지 다 왔네.
Y는 삼분의 이 엑스 마이너스 삼의 완전제곱식 마이너스 육. 그럼 문제 최종 목표는 삼 에프 팔. 그러니까 즉 여기 함수식 x 자리에 팔 대입한 거에 세 배. 그럼 팔을 먼저 일단 대입을 하면 뭐 요렇게 될 텐데 이 식을 최종적으로 세 배 해라 이런 뜻인 거잖아. 그러면은 요 삼이 요쪽으로 먼저 분배되면서 그냥 이만 남게 되고 괄호하는 계산해서 오가 되겠지. 그 오 제곱이 되고 이 분배 법칙으로 삼이 마이너스 육한테도 계산돼서 마이너스 십팔. 그러면 오를 제곱했는 이십오, 두 배 했는 오십, 마이너스 십팔 계산이 되니까 최종 답은 삼십이가 나와주면 된다.